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자, 시장 구경에 앞서 백대표는 매주 댓글 이벤트를 하고 있죠. 요번 주는 이분입니다. 좋아요 33개를 받으셔서 이번 주 댓글 이벤트에 당첨되셨네요. 제 영상 설명란에 이메일 주소 있으니까요. 이메일로 연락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도 댓글 이벤트 진행합니다. 오늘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 중에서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으신 분께 제철 해산물을 보내주는 이벤트입니다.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재치있는 댓글 하나 달아보신 뒤 제철 해산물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노량진에는 어떤 맛있는 녀석이 나왔을지, 어떤 녀석이 제철일지 백 대표와 함께 구경 가시죠.
나도 백 대표야.
오늘도 새벽 3시가 되어서 꽃게 경매가 시작이 됐습니다. 물량이 오늘도 이게 답니다. 왜 노량진에는 이렇게 물량이 안 들어오는지 모르겠어요. 지난주에 좀 물량이 나와서 가격이 좀 떨어지는 듯 싶더니 이번 주는 물량이 다시 적어져가지고 가격이 다시 원상복귀가 됐네요. 대짜리 사이즈는 키로당 42,000원 언저리에서 많이 낙찰들이 됐습니다. 그리고 중짜리 사이즈는 키로당 4만원에 낙찰이 됐는데 대짜리 먹어야죠. 이렇게 가격 차이가 적게 나면 이번 주 A급 대짜리 사이즈 경매장 옆쪽 도매시장에서 구매를 하시려면은 키로당 46,000원, 뭐 47,000원은 주셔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소매점 쪽에서는 살짝 비싼 가격 키로당 5만원 이하에서 구매가 가능할 듯 싶습니다. 아무리 소매점이라지만 키로당 5만원 이상 부르면은 사지 마세요. 딴 점포 가세요. 제가 좋아하는 무진장 수산 있거든요. 거기 키로당 45,000원 파네요. 대짜리 사이즈 암꽃게. 자, 이 녀석들은 서프리모리 대게예요. 오늘 경매장에는 서프리모리 대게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사이즈도 좋고 활성도도 좋네요. 그럼 이 녀석들 얼마 하는지 같이 보시죠.
39 39 39 3 8 103번
자, 이 녀석들 낙찰 고가는 키로당 37,000원이었는데요. 저번 주보다는 살짝 오른 가격일까요? 같은 타임에 뒤에 겁니다. 근데 가격이 점점 떨어지더니 키로당 33,500원, 키로당 33,000원까지 가격이 내려앉았습니다. 가격 오지지 않나요? 서프리모리 대게 A급입니다. 키로당 33,000원. 어우, 오지는 가격이에요. 사이즈도 좋고 활성도도 좋고 살수율도 좋은 녀석들이라고요. 요번에는 다른 타임에 서프리모리 대게예요. 뚜라주 사장님은 달랐지만 똑같은 종자에 똑같은 퀄리티를 가진 녀석들입니다. 이 녀석들은 한 중도매인 사장님이 전부 낙찰받으셨는데요. 일명 밀었다고 하죠. 키로당 32,500원에 전부 자리됐습니다. 가격 정말 좋지 않나요?
46번 하나만 양구.
자, 이 녀석들은 서부리모리 대게 중에서도 다리가 하나씩 떨어진 녀석들입니다. 낙찰 구간은 키로당 29,000원이었고요. 그 다음 박스는 키로당 28,500원이었는데요. 노절지 A급에 비해서는 조금 높은 가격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한 25,000원, 26,000원에 낙찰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타임에 절지 대게 역시 키로당 29,000원에 낙찰이 됐는데요. 역시 비싸요. 이렇게 A급과 절지대게의 가격 차이가 그렇게 나지 않는다면은 당연히 A급 드셔야죠. 도매 쪽에서는 A급을 키로당 37,000원, 38,000원이면 구매하실 수 있고요. 소매 쪽에서는 아무리 비싸도 45,000원 이상은 주지 마십시오. 자, 이 녀석들은 제가 오늘 구매한 후리머리 대게입니다. 이 녀석들 제가 왜 이렇게 많이씩 구매를 하냐? 우리 구독자님들과 네이버 밴드와 카카오톡 단톡방에 모여서 요런 녀석들 공동 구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당연히 도매 시세보다 더 저렴하게 공동 구매를 하고 있죠. 도매시장 직접 나와서 구매하시는 것보다 더 저렴하게 이런 가성비적인 녀석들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네이버 밴드와 카카오톡 단톡방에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밴드, 카카오톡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들은 블루킹크랩 A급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살수율도 아주 좋은 녀석들이죠. 이 녀석들은 오늘 키로당 75,000원씩에 전부 낙찰이 됐는데요. 블루킹크랩 가격이 살짝 올랐어요. 오늘은 브라운 킹크랩이 안 나왔는데요. 요새 브라운 킹크랩 가격이 좋습니다. 브라운 킹크랩 한 키로당 45,000원? 뭐 그 정도면은 구매가 가능합니다. 노절지 A급. 근데 오늘 나온 블루 킹크랩 A급 이 녀석들 만져봤는데 살수율이 어마어마해요. 살수율도 좋고 활성도도 좋고.
이거는 살수율 몇 프로나 나와요? 100%.
제가 잘 아는 중도매인 사장님에게 물어봤어요. 장난치는 거 아니고 진짜 100%에 가까운 살수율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시더라고요. 요런 녀석들은 좀 비싸더라도 먹을만 할 것 같죠. 요새 노량진에 오셔서 가성비로 접근하시려면은 브라운 킹크랩 드시고요. 나는 퀄리티가 좀 높은 녀석을 구매하고 싶다 하시면은 블루 킹크랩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런 녀석들 도매 쪽에서는 키로당 8만원, 소매 쪽에서는 키로당 85,000원은 주셔야 되겠죠. 근데 지금 소매 쪽에는 좀 저렴한 블루 킹크랩들이 많아요. 또 그런 녀석들은 키로당 한 65,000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자, 요런 녀석들은 B급 블루 킹크랩입니다. 근데 경매사님이 저거 배불뚝이 툭툭 치고 있죠. 저런 거는 절대 사지 마세요. 살아있어도 엄청 짭니다. 요런 녀석들은 키로당 52,500원에 오늘 낙찰이 됐는데 사실 나쁘지 않아요. 다만 활성도가 떨어져서 곧 죽을 것 같은 녀석들이어서 쌉니다. 가정에서 드시기에는 요런 녀석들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런 녀석들은 실구매가 키로당 6만원이면 구매가 가능한 녀석들이죠. 오늘은 브라운 킹크랩이 경매장에 안 나와서 소개를 못 시켜드리는데 다시 말씀드립니다. 요새 브라운 킹크랩 가격 좋으니까요. 가성비적으로 킹크랩을 드시고 싶다면 브라운 킹크랩 쪽 나쁘지 않아요. 브라운 킹크랩도 맛있습니다. 자, 이제 활어 경매장 쪽으로 와봤어요. 먼저 보이는 거는 완도산 광어죠. 광어야 뭐 요새 그닥그닥 그래요. 자연산 광어도 잔뜩 보이고 있고요. 저 뒤쪽에는 자연산 참돔도 잔뜩 보이는데 배가 볼록들 하죠. 본격적으로 산란기가 시작된 듯 하죠. 그리고 제가 적극적으로 겁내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대문짝 넙치도 오늘은 좀 많이 나왔네요. 꾸준히 가격 좋아요 요새.
자연산 참돔 요쪽 녀석들은 또 배 홀쭉한 녀석들이 많이 있네요. 요런 녀석들, 배 홀쭉한 녀석들 고르셔야 됩니다. 자연산 참돔 같은 경우 아직까지는 산란을 마친 녀석들은 그리 많지 않을 거예요. 오늘도 경매장에는 자연산 광어, 자연산 참돔, 숭어가 줄을 이뤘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배가 볼록하죠? 요런 녀석들 사시면 안 된다고요. 아시겠죠? 자, 그럼 활어를 취급하는 점포들 돌아다녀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도매시장 자동문 딱 열리면 처음으로 보이는 서울수산입니다. 자, 자연산 돌돔입니다. 지금 제철이에요. 이 녀석들은 여름에 산란을 하기 때문에 산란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제철인 녀석들입니다. 자, 이 녀석들은 1kg 오버급은 키로당 11만원씩에 판매되고 있고요. 1kg 미만인 녀석들은 키로당 65,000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이 녀석들 적극적으로 제가 추천을 드릴 수 있는 녀석들이에요. 지금 이 시기에는 가능하면은 1kg 오버급을 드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1kg급 정도 된다 싶은 녀석들 드셔도 충분히 맛이 좋은 녀석들입니다. 있을 때 드세요. 자연산 돌돔 같은 경우는 노량진에 자주 나오는 녀석들은 아니에요. 특히 이렇게 이끼 낀 녀석들은 더 보기가 힘들죠. 제주산 양식 능성어입니다. 여기 엄청 많죠. 키로당 38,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능성어 아주 맛이 좋은 녀석들이에요. 일본산 싫어하시는 분들은 국내산 양식 나왔을 때 드셔보세요. 아주 탱글거리면서 기름진 게 아주 고급집니다. 바리바리 북발입니다. 아우, 사이즈 좋죠. 자, 요 녀석들은 순살무게 100g에 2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대요. 뭐 정육점 같은 개념이죠. 서울수산은 예전부터 물량이 좀 많은 녀석들은 순살무게 100g 단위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오늘 북발이 말고도 여러 가지를 100g 단위로 판매를 합니다. 그거는 단톡방 들어가서 확인하시고요. 자연산 점농어와 양식 점농어가 보입니다. 자연산 점농어 같은 경우는 자, 이제 제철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키로당 28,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사장님이 말씀하시기를 점농어들 살 아주 좋아졌다고 하네요. 자, 일본산 양식 돌돔입니다. 자, 이 녀석들은 전부 1kg 오버급이고요. 키로당 7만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자연산 돌가자미입니다. 요 녀석들 요새 살도 오르고 가격도 오르고 있어요. 요 녀석들 오늘 키로당 25,000원인데요. 뭐 요 정도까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A급이니까. 자, 그리고 A급 자연산 광어 살 좋은 녀석은 키로당 2만원씩에 판매되고 있고요. 보리숭어, 개숭어, 표준명 숭어는 키로당 8,000원인데요. 요 녀석들은 언제나 가성비적으로 좋은 녀석들이죠. 자, 양식 벤자리 같은 경우는 뭐 고정 단가인가요? 1kg 오버급 벤자리가 키로당 35,000원에 꾸준히 판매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요새 갑오징어가 많이 나오고 있죠. 가격도 좋고 맛도 좋은 녀석들이죠. 요 녀석들은 꼬물이 갑오징어인데요. 요거 회 떠드린다고 합니다. 회 뜨는 비용까지 해서 한 마리당 35,000원인데 한 마리가 700g 정도 나가는 아주 큰 사이즈의 갑오징어입니다. 요거 아주 꼬들탱글하니 맛이 좋으니까요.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라고요. 서울수산은 매주 모둠회를 할인을 해드리고 있죠.
요번 주 같은 경우는 줄무늬 전갱이 모두매를 20% 할인을 해드리고 나머지는 10%씩 할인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녀석들은 온누리 상품권 중복 적용도 가능하고요. 다만 이 할인 혜택을 받으시려면 서울수산이 운영하는 카카오톡 단톡방에 들어오셔서 예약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카카오톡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을 테니까요. 한 번씩 들어가 보세요. 그날그날 다양한 이벤트 할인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들어가 보시고 제값 주고 선물 구매하지 마십시오. 할인받아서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도매시장 비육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으로 왔습니다. 먼저 눈에 확 띄는 게 황복입니다. 그 비싸고 그 귀하다는 황복입니다. 한 한 달 전쯤인가요? 반짝 나오다가 안 나왔었는데 오늘 어느 정도 물량이 좀 나왔습니다. 황복은 원래 이렇게 좀 작습니다. 지금 든 거 이 녀석 정도만 돼도 사이즈가 꽤 큰 편인 겁니다. 이 녀석들 가격 들으면 어마무시합니다. 오늘 키로당 15,000원이라고 하네요. A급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 녀석들 뭐 B급이긴 하지만 회 떠먹거나 지리 끓여 먹는 데는 뭐 크게 지장 없을 것 같아요. 가성비적으로 접근하시면 매우 좋을 듯 합니다. 황복이 왜 요새 많이 잡히는지 아세요? 황복이 이제는 양식이 되잖아요. 그래서 치어를 한 25년 넘게 꾸준히 방류를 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황복들이 많이 잡힌다고 하네요. 자, 이제 황복 비싼 돈 주고 사 먹지 마십시오. 자, 그리고 요쪽에는 또 민어가 보입니다. 활민어예요. 이 정도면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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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급 활민어입니다. 배에 복근이 있어요. 이 녀석들은 순놈이죠. 지금 이 시기에는 암놈이 더 좋아요. 민어 같은 경우는 7월 달에 산란을 하는데 산란 한두 달 전이 생선들은 제일 맛이 좋죠. 근데 이 녀석들 가격대가 조금 이제 올라갑니다. A급 활민어 오늘 키로당 35,000원인데요. 다음 달 대보세요. 키로당 5만원 넘어갑니다. 요런 녀석들 지금 충분히 맛 들었습니다. 활민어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녀석들입니다. 자, 그리고 요쪽에는 삼색이 보이네요. 삼색이 요거 회 떠먹으면 맛있는데 숙성하면 맛없어요. 노량진 갔는데 내가 곰방 회를 떠서 먹을 수 있다 그러면 요 삼색이 회 드셔보세요. 맛이 좋습니다. 뭐 요런 녀석들 뭐 키로당 10,000원 할까요? 되도라치입니다. 전복치라고 많이 부르죠. 요런 녀석들은 오늘 키로당 25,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오늘 꼬랑치 등가시치는 안 보였어요. 탱글거리는 식감이 아주 좋은 녀석이고요. 조그만 지노래미도 보이는데 지노래미 꾸준히 비쌉니다. 키로당 35,000원. 자, 문치가자미 보이고 있습니다. 요 녀석들은 서해거는 지금 산란기라고 말씀드렸죠. 잘 고르셔야 되는 녀석들이에요. 개인적으로 그냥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 보시면 A급 황복도 있습니다. 사이즈 차이는 크게 안 나죠. 활성도예요. 활성도가 얼만큼 좋냐에 따라서 A급, B급이 나눠지는데 요런 녀석들은 또 키로당 25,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B급 돌가자미 보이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요새 살이 오르고 있으니까 가성비적으로 접근하면 좋겠죠. 키로당 9,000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흑점줄 전갱이가 보이는데 B급이에요. 근데 흑점줄 전갱이는 B급도 비싸요. 이 녀석들은 오늘 키로당 28,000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비싸죠? A급들은 키로당 4만원 넘어갑니다. 흑점줄 전갱이 같은 경우는 숙성을 해서 많이 드시죠. 그렇게 봤을 때 B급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B급 자연산 참돔 보이고 있는데요. 키로당 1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고, 자, 그리고 B급 잿방어는 키로당 27,000원인데 잿방어 왜 계속 비싼지 모르겠어요. 자연산 광어입니다. 키로당 12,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제는 정말 정말 신중하게 고르셔야 될 녀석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산란을 마친 녀석들은 정말 맛이 없어요. 부실입니다. 이런 거는 키로당 8,000원인데 개인이 이런 거 살 일 없겠죠? 패스. 자, 이곳은 비호기둥 앞에 있는 한길통상입니다.
오늘 벤자리
벤자리.
제 키로에 3만원이요.
키로에 3만원.
1kg짜리.
1kg짜리.
예. 그리고 오늘 능성어 통영 거 능성어 키로에 26,000원이요.
오!
그리고 전복치. 전복치는 제가 키로에 2만원.
키로에 2만원.
네, 사이즈는 한 200에서 300.
200에서 300.
네. 그리고 오늘 일본산 도미 키로에 18,000원이요.
키로에 18,000원.
네, 2, 3kg, 2kg는 키로에 18,000원, 3kg는 키로에 19,000원이요.
네.
그리고 오늘 자연산 광어 키로에 12,000원.
키로에 12,000원.
네. 그리고 뭐 있냐? 찰광어. 오늘 자연산 도미도 있어요. 자연산 도미 키로에 지금 10,000원이요.
키로에 10,000원.
네. 그리고 돌가자미, 돌도다리 키로에 10,000원이요.
키로에 10,000원.
네.
네.
그 다음에 찰광어.
네.
찰광어 2kg대 키로에 15,000원.
15,000원.
네, 거대 개숭어 오늘 키로에 9,000원.
개숭어. 키로에 9,000원.
네.
문어까지만.
문어요? 오늘 돌문어 키로에 30,000원이야.
키로에 30,000원.
네.
이게 몇 킬로나 나와요?
이게 한 2.5에서 한 3kg까지 나오더라고요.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 갑각류 경매장과 활어 점포들을 돌아다녀 봤네요. 대게가 가격이 너무 좋으니까 어우 기분이 좋았고요. 지금은 횟감 추천드릴 만한 거는 민어, 점농어, 자연산 참돔, 대문짝 넙치 정도 될 듯 합니다. 그리고 황복 나왔을 때 꼭 드셔보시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해산물 이야기를 들려주는 백 대표야.
그럼 그때까지 빠이빠이!
이쯤에서 나도 백 대표 구독 박아줘.